어? 데우스님 좋아하자는데? 드디어 내가 데우스님이랑 같이 해보는구나. 도구지 야무지게 하겠다. 데우스님 같은 엔트리 있으면은 진짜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엔트리 야무지니까. 그냥 총도구에서 뺏어올 수 있잖아. 데우스님 오늘 내가 1페이지 보내드려야겠다. 아니 잠시만. 아 내가 이게 보려고 본 거 아니고 그냥 내 채널 들어가려고 본 거거든요. 근데 행돌 치니까 제목이 잘생긴 행돌님이랑 듀오네. 야, 이분이 확실히 근데 좀 보는 눈이 있다 근데. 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 데우스님.
네.
방제가 아주 마음에 드네요.
<laughs> 그쵸?
야, 확실하게 뭔가 좀 아시네.
아, 첫 판이라.
저 첫판입니다. 서로 그냥 대충 하죠. 예, 첫판이니까.
즐길까요?
예, 즐기죠. 나이스.
나이스.
좋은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 아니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계속 이기네?
어, 좋다.
나이스. 어, 잘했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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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사이퍼 here, 사이퍼 here.
연막 다섯 투하.
어, 투덜 투덜 투덜. 사이퍼 trap이 여기 있지.
상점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사이퍼 인데. Nice. Let's go. 좋았다.
와, 좋다.
봤지 봤지 봤지. 어땠어요?
에임 좋은데요, 행돌?
<laughs> 캐리.
좋은데.
칭찬은 행돌도 춤추게 한다. 이거 그냥 왼쪽 가려드림.
연막 투하.
<laughs> 레전드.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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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와, 뭐야 여기. 어, 잠깐만.
잡았다, 잡았다.
<laughs> 이게 근데 왜 세 명이 있죠 저기?
그니까요.
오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제거 완료.
가자. 가자.
재장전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에.
B의 적 발견.
놈만 남는
재장전 중.
와, 어지럽네 이게.
이 일을 빼고는 연막 투하.
Let's go.
연막 투하.
지역시야 확보.
Cypher here. Care trap. 어, 했어.
나이스.
설치 완료.
이 정도쯤이야.
My bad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어요, 여기.
올라갔어, 올라갔어. 아, 오른쪽 갔어. 아유 씨.
<laughs>
Nice.
다 끝났어.
Nice shot.
네.
일단 mid 한번 해볼까요, 그럼? 네온으로 mid 어떻게 먹어요, 근데? Shotgun으로?
<laughs> 그냥 달리면 돼요.
탈출.
일단 오른쪽 가림.
볼 수 없.
전진 확인해야
간다.
잡았음.
반가워.
아, 사이퍼 A, 사이퍼 A guys. Nice.
아, 무리했다.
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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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잠깐만.
우와.
A.
아니, 이렇게 던지면 져야 되긴 해.
그쵸? 저부터 던집니다.
아, 근데 제우스님은 잡았으니까. 딱 해보니까 왜 승률이 좋으신지 알겠어.
녀석들에게 한 방 먹일 마지막 기회야. 전부 사더라고.
그냥 뭔가 뒤에서 그냥 총만 쏘면 돼요. 진입할 때 딱히 뭔가 불편함이 없네. 사이퍼 아마 없지 않을까 싶은데?
탈출.
앞쪽을 정찰한다.
네, 없는 것 같아요.
연막 다수 지름길이다.
충격 화살이다.
<coughs>
재장전 중.
어, 사이퍼 trap 조심.
장난 끝이야.
What?
넌 죽었어. 망칠 곳은 없다.
이거나 먹어라. 너무 느려. B의 적들 발견.
Nice! 오케이 잡았어.
B의 적 발견. 적 발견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사실
재장전.
적 처치.
되나?
재장전 중. 없을걸?
여기.
B에서 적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직 요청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오. A 오면 연막 어디 까드릴까요? 한 명 잡고 죽을 거죠.
네, 그냥 여기 한번 쳐주세요.
오케이. 어, 있어요?
A 패스트.
연막 투하.
빨리 민다.
해. 깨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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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봐.
저쪽이야.
Bench, bench.
가자.
레전드. 아니, 나 map만 보고 있었거든 지금까지. 쟤 뭐래? 빡쳤는데?
A.
저게 뭐야?
한 명 남았습니다. 창피하네.
<laughs> 여기서 아니 넘어가지고 잡는 거 뭐예요?
Nice. <laughs> 예상 못하지.
나만 믿어.
와, 너 뭐야?
탈출.
아니 그냥 상대를 계열받게 하네. 어, 뭐야? 뭐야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믹스아프?
Bench.
어디야?
저쪽이야.
Nice.
아, 잘했다.
나이스.
큰락 있었다.
날?
싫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빵야 빵야.
이쪽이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식어도 너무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볼 수 없을걸?
아, 까비.
아, 까비.
아유, 아깝다.
와, 지렸는데.
또 A인가 본데?
연막 투하.
아, heaven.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더.
Nice! 와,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멜? 와, 어떻게 먹었어?
재장전 중.
와, 레전드네.
80.
Nice!
미안한 청소기
나이스.
좋은데.
해체 완료.
수비팀 승리.
잘했다.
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그.
아, 좋았다. 어비스가 제일 안 좋은 맵 맞음, 네온? 왜
맞아요. 확실해요.
이렇게 좋아 왜 이렇게 좋아 보임, 근데?
아, 아박도 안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버니님. <laughs>
버니 있어? 어, 오멘 해야겠다, 그러면. 오멘 한번 해줘야겠다.
교수님 carry 부탁드려요.
캐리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진짜 carry 해주셔야 돼요. 저 지금 일주일 만에 게임이에요.
어?
어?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야, 내가 하나 못 잡았다.
오이고. 아깝다. 아우.
가자, 가자. 놈들을 처치.
막 조금 느림? 망상? Nice.
왜 못 들어가?
B의 적 발견.
Heaven의 nade?
꼼짝마. 재장전 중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hrink.
Smoke smoke smoke.
Inside.
나이스.
나.
좋았다.
어, 다행이다. 근데 안 맞아준다 이거. 아, 뭐야, 나왔네.
놈들을 처치. 재장전 중.
어?
아니, 데우스님 방금 던지신 거 아니죠?
아, 아니에요. 인바 잡으려 했는데.
나왔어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나왔다. Can you clutch?
오.
아!
와, 너무 아깝다.
아, 다 던져졌는데.
우와, NT다.
이게 헤드를 안 맞네.
죽기 전에 죽이는 거야.
너무 아깝다. 아.
알겠지?
놈들을 처치.
그러니까.
아, 이거 heaven, heaven, heaven man.
I'm low. 와. 오, 있었네?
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치킨.
와, 이번에 캐리했다. Nice.
아.
아, 너 탔어?
아이고.
가자, 가자.
One more, one more.
데우스, I love you. 아니, 많이 듣네. 저런 소리를.
네. 많이 들어요. <laughs>
에이.
Trade 마시고.
I go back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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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side. 백사 못 봐줘.
30초 남았습니다.
아.
스파이크 설치.
어, 지나 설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어?
어?
어, 왜, 판단이 다 이상한데, 방금?
범위술탄 설치.
I'm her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할 거다. 지름길이다.
스탄, 인바 스탄, 인바 스탄.
재장전 중.
인바 저지, 인바 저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지.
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어? 나이스.
이 정도는 껌이지.
까비? 아, 아깝다.
까비, 까비. 아, 우리가 너무 이상한 라운드 다 따였어. 아, 아깝다. 구독!
구독.
구독!
구독.
구독!
구독.